송경자는 올해로 70을 넘겼다. 마당 한 귀퉁이에 놓인 항아리에서 장을 뒤집다 어깨를 다친 뒤로 병원과 복지관, 동네 약국까지가 그녀의 세계였다. 남편이 떠난 지 13년, 집엔 옛 사진과 오래된 라디오만 남았다. 새벽이면 라디오에서 DJ의 목소리가 흘렀고 경자는 그 목소리에 맞춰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아침 약을 꺼내 물로 넘길 때마다 혀끝에 남는 쓴맛은 삶의 한쪽이 비어있음을 알려주는 신호 같았다. 외로움은 때로 관절염보다 먼저 찾아왔고 더 미세하게, 더 깊게 스며들었다. 경자는 복지관에서 파견한 간병인을 맡기로 했다. 첫날 초인종이 울리고 문을 열자 마스크 속 눈매가 맑은 여자가 서 있었다. 정혜나입니다. 식사와 병원 동행, 가사 일부 도와드릴게요. 또렷한 말투였지만 해나의 손끝은 약간 떨렸다. 그녀는 다음 달 밀린 전세금과 동생 학자금 대출 상환 안내 문자를 밤마다 확인하던 사람, 사적인 근심을 일터로 가져오지 않으려 애쓰는 사람이었다. 경자는 괜히 눈을 피하며 밥은 먹고 다니나 같은 엉뚱한 말을 꺼냈다. 어색함은 오래가지 않았다. 함께 장을 보고 정형외과에서 진료 순서를 기다리며 대합실 TV 속 뉴스에 투덜거리다 보면 어느새 하루가 저물었다. 문제는 겉이 아니라 속에서 왔다. 어느 날 경자의 아들 강도윤 44이 집에 들렀다. 군더더기 없는 양복과 말끝에 붙는 단호함이 그를 더 낯설게 만들었다. 엄마, 솔직히 말해서 간병비 부담이 커. 제도상 혼인신고를 하면 노인 단독보다 부부 기준 연금, 의료 혜택이 더 유리한 경우가 있어. 서류상으로만 결혼을 해두면 엄마도 좋고. 그는 시선을 해나로 옮겼다. 해나 씨도 안정적인 급여가 보장될 거예요. 서로 나쁘지 않은 거래죠. 방 안 공기가 서늘해졌다. 경자는 먼저 웃어 넘기려 했지만 거래라는 단어에 걸려 목소리가 굳었다. 해나는 바로 고개를 저으려다가 입술을 깨물고 멈춰섰다. 동생의 등록금 고지서, 내달 전세보증금 인상 문자가 뇌리를 스쳤다. 서류상으로만 진짜 결혼은 아니고요. 해나는 자신이 묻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놀랐다. 도윤은 기다렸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네. 서로의 삶을 돕기 위한 합법적 선택일 뿐이에요. 감정은 섞지 않는 게 원칙. 그 밤 경자는 반듯이 누워 천장을 오래 바라보았다. 잠을 쫓던 라디오가 뉴스를 끝내고 잔잔한 성악곡을 틀어주었다. 감정은 섞지 않는 게 원칙. 사랑만이 결혼의 이유였던 세대에게 그 말은 덜컹거리는 전철처럼 낯설었다. 그러나 곧 현실이 따라왔다. 무릎이 성가신 날이면 보청기를 빼놓고 싶은 심정이 들었고 병원비 계산대 앞에 서면 숫자가 더 크게 보였다.
해나는 또 어떤가? 젊은데도 늘 숨을 길게 쉬며 버티는 사람. 그녀가 문을 닫고 돌아갈 때마다 뒷모습이 약간 기우뚱거렸다. 다음 날 경자는 해나를 마주 앉혔다. 밥상 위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된장국과 알맞게 익은 열무김치가 올라왔다. 나한테 묻고 싶은 거 있겠지. 해나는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정말 서류상으로만인 거죠? 서로 상처 주지 않기. 경자는 잠깐 웃었다. 나 그 나이 지났어. 상처는 이미 다 받아봤지. 그러곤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하자. 내겐 너라는 사람이 필요하고 너에겐 내 이름이 필요하다면. 다만 한 가지, 내 집에서 서로 거짓말은 하지 말자. 그렇게 둘의 계약 결혼은 시작되었다. 동사무소 민원 창구에서 서류 몇 장에 도장을 찍는 일은 생각보다 쉽게 끝났다. 하지만 도장을 찍는 순간 경자는 오래전 남편과 혼인신고하던 날과 전혀 다른 무게가 손끝에서 느껴지는 것을 알아챘다. 사무적인 잉크 냄새 사이로 오래 잊고 살던 단어 하나가 조용히 고개를 들었다. 함께. 그 단어를 작게 되뇌이며 경자는 서류 봉투를 품에 끌어안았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가슴이 조금 따뜻해지는 걸 느꼈다. 서류상 부부가 된 날부터 둘은 몇 가지 규칙을 만들었다. 밤 9 이후에는 서로의 방문을 두드리지 않기. 돈거래는 모두 통장으로 투명하게 남기기. 외부에선 부부라 부르되 집에서는 이름으로 부르기. 경자는 규칙을 종이에 적어 냉장고에 붙였다. 해나는 부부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올 때마다 시선을 먼 데로 돌렸고 경자는 눈이 마주칠 때마다 괜히 헛기침을 했다. 규칙은 둘 사이의 안전거리였고 매일 조금씩 무너지는 경계선이기도 했다. 아침엔 경자가 밥을 했다. 손맛이 익은 된장에 마늘을 조금 더 넣고 애호박을 반으로 갈라 얇게 썰어 넣었다. 해나는 바쁜 아침에도 밥상을 모서리까지 깔끔히 정리했다. 이러면 그릇이 미끄러지지 않아요. 그녀의 손놀림엔 간병인으로서의 습관과 가난을 견뎌온 사람의 정리가 묻어났다. 병원에 가는 날이면 버스창에 기대어 바깥을 보았다. 경자는 지나가는 초등학교 운동장을 가리키며 저기 내 동생도 저렇게 뛰어놀았겠지? 물었고 해나는 실수처럼 웃어버렸다. 가족 얘기를 일터에 섞지 않으려 했지만 경자의 묻는 법은 날씨 이야기처럼 편안했다. 복지관의 사회복지사가 집을 방문하던 날 둘은 소파에 조금 더 가까이 앉았다. 두 분은 어떻게 만나셨나요? 라는 질문에 경자는 침착하게 고향 선배의 소개로요. 나이 들어 만나서 그런지 서로 아픈 데가 어딘지 척 알겠더라고요. 라고 답했다. 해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복지사의 시선은 따뜻했지만 예민했다. 서류상 부부가 늘 진짜 부부는 아니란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다. 집을 나설 때 복지사가 던진 한마디가 오래 남았다. 두 분 서로에게 너무 바르려고만 하지 마세요. 그게 더 지치니까요. 동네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간병인이랑 결혼했대. 연금 때문에 그런 거 아냐? 경자는 대꾸하지 않았다. 소문은 늘 누군가의 하루를 심심풀이 과자로 만든다. 저녁마다 경자는 라디오를 켜고 해나는 서류 봉투를 정리했다. 공과금 고지서와 진료 영수증, 식비와 교통비, 그리고 해나의 월급 명세서. 숫자들은 냉정했지만 둘은 그 숫자들을 함께 봤다. 공동의 언어가 생길 때 관계는 조금 단단해진다. 예외는 어느 비오는 밤 찾아왔다. 경자가 욕실에서 미끄러졌다. 타일에 머리를 부딪히며 경자는 짧은 비명을 질렀고 해나는 문을 걷어차듯 열고 들어가 그녀를 안았다. 괜찮으세요? 머리 어지러워요? 해나는 손전등을 비추며 동공을 확인하고 응급 연락처를 꺼내들었다. 병원에서 CT를 찍고 돌아오는 길, 비는 그쳤지만 바닥엔 물기가 남아있었다. 경자는 차창 밖 불빛이 번지는 걸 보며 낮게 말했다. 미안하네. 규칙을 깨서. 해나는 고개를 젓고 말했다. 규칙은 사람을 위해 있는 거예요. 오늘은 예외가 맞아요. 그날 밤 해나는 경자의 방 앞에 컵을 놓고 쪽지를 붙였다. 밤새 어지러움 있으면 꼭 부르세요. 규칙은 내일 다시 지켜요. 쪽지를 읽은 경자는 오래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다. 머리의 욱신거림보다 마음의 따뜻함이 더 낯설었다. 우린 가짜 부부지만 저 손길은 진짜였다. 그녀는 스탠드 불을 끄고 해나가 놓고 간 컵을 두 손으로 감싸쥐었다. 종이컵의 얇은 열이 손바닥에 남았다. 예외는 그렇게 규칙의 문틈을 넓혔다. 일주일쯤 지나 머리에 멍이 빠질 즈음 경자는 부엌에서 오래 식탁을 닦았다. 닦을 곳이 더는 없는데도 천을 접어가며 번질번질해질 때까지 문질렀다. 해나는 창틀에 손을 얹고 말했다. 금요일이면 복지관 합창단 연습 있죠? 같이 가실래요? 경자는 손을 멈췄다. 합창단. 남편이 살았을 때 함께 간 적이 있었다. 그가 반주 때마다 박자를 한 박자 늦게 잡아서 옆 사람들이 곁눈질하던 웃픈 기억이 떠올랐다. 그래, 가자. 고개를 끄덕인 뒤 경자는 자신이 조금 젊어진 것 같은 착각을 했다. 합창단 연습에서 경자는 낮은 목소리로 오래된 동요를 불렀다. 해나는 악보를 넘겨주며 박자를 손끝으로 짚어주었다. 노래가 끝난 뒤 지휘자는 오늘 두 분 하모니 좋았어요 라며 웃었다. 돌아오는 길 노을이 천천히 동네 지붕을 감싸고 있었다. 경자는 문득 물었다. 해나야, 너는 언제 가장 혼자 갔니? 해나는 잠시 멈칫했다.
약 봉투에 이름이 잘못 인쇄되어 있는 걸 발견했을 때요. 누군가 내 이름을 제대로 보지 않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경자는 뒤를 따라 걸으며 혼잣말처럼 말했다. 나는 라디오 DJ가 여러분이라고 말할 때 그 여러분 안에 내가 없을까봐. 그날 밤 경자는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유서를 꺼냈다. 오래전에 남편이 떠난 직후 홀로 살 결심을 하며 써두었던 서류였다. 취소선을 긋다가 그녀는 멈추었다. 정해나에게 생활비 일부 간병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증여 펜 끝이 종이 위를 맴돌다 멈췄다. 아직 아니다. 그녀는 알았다. 이것이 감정 때문인지 미안함 때문인지 혹은 둘 다인지 자신이 판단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음 주 복지관 사회복지사가 재방문했다. 두 분 분위기가 많이 부드러워졌네요. 그는 농담처럼 그러나 기록을 위한 질문처럼 물었다. 최근 다툼은 없으셨고요? 경자는 웃었고 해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사회복지사는 체크리스트를 접으며 말했다. 서로에게 기대도 좀 하세요. 의지와 의존은 달라요. 의지는 관계를 단단하게 하고 의존은 누군가를 무너뜨리니까요. 그 말이 두 사람의 귓속에 오래 머물렀다. 어느 저녁 해나의 동생에게서 전화가 왔다. 집세가 또 올랐다는 소식이었다. 전화를 끊고 돌아선 해나의 눈가가 빨갛게 달아올라 있었다. 경자는 뜨거운 물을 내오며 물었다. 얼마가 모자라니? 해나는 손사래를 쳤다. 아니에요. 일한 만큼 벌면 돼요. 경자는 잠시 침묵하다 말했다. 나도 젊을 때 그렇게 말했지. 근데 사람이 늘 곧게만 설 수는 없더라. 그러고는 조용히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급한 불부터 끄자. 나중에 천천히 갚아. 해나는 끝내 봉투를 받지 않았다. 대신 경자의 손등을 두 손으로 감싸쥐었다. 지금은 이렇게만 받을게요. 온도가 전해졌다. 말 대신 온기로 약속하는 순간이었다. 그날 밤 경자는 스스로에게 인정했다. 내가 좋아하는구나. 사랑이라고 말하기엔 늦고 두려운 나이, 그러나 좋아함은 여전히 가능한 나이. 그녀는 라디오를 껐다. DJ의 여러분 대신 이제 집안엔 경자씨, 해나야라는 서로의 호명이 있었다. 그 호명이 밤의 빈틈을 메웠다. 그리고 그녀는 알지 못했다. 누군가는 이미 이 집에 달라진 호흡을 눈치채고 있었음을. 바뀐 공기는 오래 숨어있지 못한다. 토요일 오후 아들 강도윤과 며느리 최하윤 39이 들이닥쳤다. 하윤은 손에 비싼 과일 바구니를 들고 있었고 말끝마다 어머님 걱정돼서요가 붙었다. 거실에 앉자 도윤은 곧장 본론으로 들어갔다. 엄마, 요즘 집에 돈이 많이 빠져나가던데요. 간병비 외에 현금 인출이 잦아요. 해나는 서랍에서 통장 사본을 꺼내들었다.
진료 동행 교통비와 식비, 재활용품 수거 비용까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윤은 비웃음을 삼키며 투명한 애라고 했다. 그 말끝에 붙은 냉기가 방안을 더 차갑게 만들었다. 하윤이 부드럽게 끼어들었다. 해나 씨, 오해하지 마세요. 요즘 위장 결혼으로 연금 부당 수급하는 사례가 많아서 저희는 그저 어머님 지키려는 거예요. 경자의 얼굴이 굳었다. 지키긴 누굴 지켜. 내 곁 지킨 건 해나야. 그녀의 단호함에 하윤의 미소가 한 겹 벗겨졌다. 도윤은 자리에서 일어나 서랍장을 열고 닫았다. 혼인신고까지 하셨죠? 그럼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우리도 대비를 해야 합니다. 그날 밤 도윤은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어 혼인 무효 취소 가능성을 타진했다. 피상속인의 판단 능력, 재산 목적 결혼, 간병인과의 이해관계 요소는 충분합니다. 변호사의 목소리는 건조했고 비용은 높았다. 도윤은 주저하지 않았다. 하윤은 SNS에서 효도를 말하며 사진을 올렸다. 어머님과 주말 데이트. 사진 속엔 웃는 얼굴들만 있었고 해나는 존재하지 않았다. 며칠 뒤 복지관 사회복지사가 다시 왔다. 이번엔 표정이 굳어 있었다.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연금과 관련한 사실관계 확인이 필요합니다. 도윤이 낸 민원이 분명했다. 사회복지사 앞에서 두 사람은 차분히 일상과 지출 내역, 병원 동행 기록을 보여주었다. 그는 메모를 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두 분의 일상은 안정적이고 투명해 보입니다. 다만 가족 민원이 반복되면 조사를 이어갈 수밖에 없어요. 문이 닫힌 뒤 경자는 의자에 주저앉았다. 내가 왜 내 삶을 증명해야 하니? 해나는 등을 토닥였다. 잠깐만 지나갈 바람이에요. 소문은 더 커졌다. 동네 슈퍼 사장은 경자를 보며 요즘 젊은 사람들 무섭다니까라며 혀를 찼고 복도 끝집 아주머니는 일부러 인사를 피해갔다. 경자는 아침에 우편함을 열었다. 익명 편지 한 통이 들어있었다. 늙은이가 정신 차려. 간병인한테 홀려서 자식 버릴 거야? 글씨는 삐뚤었지만 도끼가 선명했다. 경자는 잠시 편지를 쥐고 서 있었다가 부엌 싱크대에 찢어 넣었다. 그러나 종이의 조각은 하수구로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마음의 하수구에도 잔편은 남는다. 그날 밤 도윤이 혼잣말을 녹음하듯 말했다. 해나 씨, 차라리 돈을 받고 떠나주면 안 돼요? 그게 다들 편해. 해나는 낮게 웃었다.
편한 건 누구죠? 우리 가족. 여긴 저도 가족이에요. 둘의 눈빛이 부딪혔다. 그 순간 경자는 깨달았다. 이 싸움은 연금이라는 단어로 시작됐지만 결국 가족의 정의를 다시 쓰는 싸움이라는 것을. 그녀는 라디오를 껐다. DJ의 다정한 목소리도 이 밤엔 소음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단단히 말했다. 지키자. 내가 선택한 사람과 내 늙은 삶을. 도윤은 변호사와의 상담 이후 점점 노골적으로 해나를 몰아붙였다. 간병비를 올려달라느니 생활비를 더 요구한다느니 다 증거가 될 수 있어. 그는 법정에서 해나가 재산 목적으로 결혼했다는 걸 입증하려는 듯 자료를 모았다. 하윤은 뒷전에서 은근히 불을 지폈다. 여보, 이번 기회에 확실히 정리해요. 저 여자한테 재산 빼앗기면 우리 아이들 미래는 끝이에요. 부부의 대화는 점점 음모로 변했다. 며칠 뒤 해나가 장을 보러 나간 사이 누군가 집에 몰래 들어와 서랍을 뒤진 흔적이 발견되었다. 경자가 다급히 경찰에 신고했지만 별다른 단서는 나오지 않았다. 해나는 치를 떨며 말했다. 저러다 언젠가 우리 둘 다 위험해질 거예요. 경자는 손을 덮으며 위로했지만 마음속엔 불안이 소용돌이쳤다. 밤마다 현관 위 CCTV 불빛이 눈에 거슬렸다. 그것은 안전장치이면서 동시에 누군가 자신들을 주시하고 있다는 신호처럼 보였다. 도윤은 해나의 과거까지 들춰냈다. 오래전 학자금 대출을 갚지 못해 독촉받던 기록, 사채업자와의 문자 내역, 병원에서 밤샘 아르바이트를 하던 사진. 그는 이를 모아 서류철로 만들어 어머니 앞에 내밀었다. 이게 다 해나 씨의 과거예요. 엄마, 이런 사람한테 기대고 살고 싶으세요? 경자는 조용히 서류를 덮었다. 사람은 다 과거가 있다. 중요한 건 지금 뭘 선택하느냐야. 그 말에 도윤의 눈빛이 싸늘해졌다. 그날 밤 해나는 경자에게 털어놓았다. 처음엔 솔직히 돈이 필요했어요. 계약이라는 말에 안심했죠. 근데 이제는 당신이 무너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사랑인지 의무인지 저도 헷갈려요. 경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웃었다. 헷갈리면 그게 진짜 마음일 때가 많아. 그러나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다음 날 집 앞에 놓인 우편물 사이에 흉한 글씨의 쪽지가 끼워져 있었다. 간병인, 너 같은 건 돈 때문에 오는 거지. 꺼져. 해나는 종이를 찢어버렸지만 그 찢긴 조각은 쓰레기 봉투 안에서 여전히 눈에 밟혔다. 경자는 그 조각들을 모아 불태웠다. 불꽃은 잠시 타올랐다 꺼졌지만 불씨는 사람들 마음속에 남았다. 긴장이 최고조에 달한 어느 날 도윤은 해나를 불러내 은밀히 제안했다. 아버지 곁 떠나라.
대신 현금으로 3천만 원을 줄게. 해나는 처음엔 말을 잇지 못했다. 순간 머릿속을 스친 건 밀린 전세금, 동생의 학자금, 매달 쌓이는 고지서였다. 그러나 곧 고개를 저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있어요. 전 이제 그걸 지키고 싶어요. 도윤은 냉소적으로 웃었다. 지킨다면서 결국은 돈 얘기부터 하네. 그게 답이지. 며칠 뒤 경자는 우연히 도윤의 제안 사실을 알게 되었다. 하윤이 전화 통화를 하다 흘린 말 때문이었다. 경자는 충격에 휩싸였다. 혹시 해나도 잠깐이라도 흔들렸던 건 아닐까? 그 의심이 스며들자 마음이 갈라졌다. 그날 저녁 경자는 해나에게 물었다. 내가 떠날까 고민한 적 있니? 해나는 눈을 크게 떴다. 잠깐 머릿속을 스쳤어요. 하지만 바로 아니라고 했어요. 그게 제 진심이에요. 눈물이 맺힌 해나의 고백에도 경자의 마음은 쉽게 풀리지 않았다. 집안 공기는 차가워졌다. 함께 앉아있던 소파에 작은 틈이 생겼고 저녁 밥상에서도 숟가락 소리만 가득했다. 라디오 DJ의 다정한 멘트조차 공허하게 울렸다. 해나는 방에 들어가 펑펑 울었고 경자는 문 앞에 서서도 쉽게 노크를 하지 못했다. 둘 사이의 균열은 도윤이 원하던 그림이었다. 다음 날 동네에서 또다시 수군거림이 들려왔다. 역시 돈 때문에 결혼했대. 간병인인데 재산까지 노린다잖아. 해나는 가슴을 움켜쥐며 뛰어들어왔고 경자는 그녀를 안아주고 싶었지만 멈칫했다. 의심의 그림자가 두 사람의 손끝을 갈라놓고 있었다. 시간이 흘러 재산 분쟁은 결국 법정으로 번졌다. 도윤은 위장 결혼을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고 법정 안은 긴장으로 가득 찼다. 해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계약이었지만 지금은 진심이에요. 그분은 제 가족입니다. 방청석에 앉은 사람들은 수군거렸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소송 중 경자는 과로와 스트레스로 쓰러져 입원했다. 해나는 눈물로 침대를 지켰다. 제발 일어나세요. 저 끝까지 지킬 거예요. 경자가 의식을 찾았을 때 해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있었다. 난 내가 필요해. 계약이 아니라 내 삶으로서. 경자는 약한 목소리로 웃었다. 그 말 늦게라도 듣게 돼서 다행이네. 해나는 결심했다. 더는 물러서지 않겠다고. 그녀는 도윤의 추악한 행적을 하나하나 드러내기 시작했다. 회사 자금을 횡령한 증거, 며느리 하윤이 친정사업에 몰래 빼돌린 돈의 기록. 모두 경자의 오디오 다이어리에 보관되어 있던 것들이었다. 경자는 기억을 붙잡기 위해 매일 음성을 남겼고 그 안엔 아들의 부정행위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법정에서 해나는 녹음을 틀었다.
도윤아, 내가 회사 돈 빼돌린 거 다 안다. 내가 엄마 속여서 대출받은 것도 안다. 목소리는 힘없었지만 진실은 힘이 있었다. 도윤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방청석은 술렁였다. 판사는 조사 명령을 내렸고 분위기는 순식간에 역전되었다. 그날 밤 해나는 경자의 손을 잡고 말했다. 복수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저 우리가 당당해지려는 거예요. 경자는 눈을 감았다. 그래. 끝까지 버티자. 그럼 이긴다. 며칠 뒤 경자는 다시 쓰러졌다. 이번엔 끝이 다가옴을 그녀 자신도 알고 있었다. 숨을 고르며 해나의 손을 잡았다. 내가 널 믿지 못했던 날 미안하다. 넌 날 지켜줬어. 계약이 아니라 사랑으로. 해나는 눈물을 쏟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제가 더 미안해요. 당신 없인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경자는 마지막 힘을 다해 변호사를 불렀다. 내 유언을 정리해 주세요. 내 재산 중 일부는 해나에게 남기겠습니다. 그녀가 내 곁을 끝까지 지켰으니 진짜 가족입니다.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서류를 작성했다. 장례식 날 도윤과 하윤은 침묵 속에 앉아 있었다. 변호사가 유언장을 낭독했다. 피상속인 송경자는 생전의 간병인이자 배우자인 정해나를 진짜 가족으로 인정하며 그녀에게 주요 재산을 남긴다. 방 안은 술렁였다. 도윤은 분노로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이미 그의 횡령과 비리는 드러난 상태였다. 더는 목소리를 높일 자격이 없었다. 장례가 끝난 뒤 해나는 경자의 영정 앞에 홀로 앉았다. 촛불이 바람에 흔들리듯 눈물이 흔들렸다. 계약에서 시작했지만 당신은 내 인생의 사랑이었어요. 그걸 잊지 않을게요. 그녀는 사진 속 미소에 입술을 떨며 인사했다. 마지막 장면. 테이블 위에 놓인 유언장과 결혼 반지가 클로즈업된다. 반지는 빛을 잃었지만 그 안에는 두 사람의 진심이 남아있었다. 화면이 흑백으로 바뀌며 자막이 뜬다. 사랑은 계약으로 시작할 수 있어도 끝은 마음이 결정한다.